오늘 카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부었어요, 지금 아침이라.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에요. 열심히 준비를 하다가 이제 코로나도 터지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가게에 계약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저번 주 일요일부터 오픈을 했습니다. 3월 1일부터. 여기가 부엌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침이 튀길까봐. <laughs> 안 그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위생적으로 되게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너무 답답해 보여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얼른 코로나가 사라져서 마스크 좀 벗고 싶어요. 답답해. 스토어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 제 스토어가 잠옷 위주로 팔고 있다 보니 주문량이 그거에만 매진해야 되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동네 카페 하면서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스토어도 지금 봄옷 같은 것도 살짝씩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열심히 살면 좋잖아요, 여러분. <laughs> 전 약간 한 번 사는 인생 해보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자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laughs> 좋은 기회가 생겨서 카페 사장이 되었습니다. 동네 카페라서 그렇게 막 혼자 운영하기 힘들 정도는 아니고 음료 만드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알바할 때는 무조건 카페 알바밖에 안 했거든요. <laughs> 결과가 이렇게 됐네요. 이게 개인 카페를 하면 안 좋은 점이 계속 매여 있어야 되니까 답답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게 약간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laughs> 장점은 내가 출근하고 싶을 때 출근하고 퇴근하고 싶을 때 퇴근할 수 있다는 점? 대신에 사람이 없다고 판단이 되면 일찍 닫는 거지만 약속한 시간을 지키는 게 좋죠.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원래는 10시까지 여는데 지금은 8시부터 마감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혼자 준비해야 되니까 되게 일이 복잡하더라고요. 제가 쉬워 보여서 시작한 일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준비할 게 굉장히 많아요. 이제는 여러분 더 이상 영상을 쉬고 할 것도 없이 지금은 완벽히 할 건 다 해놨으니까 영상이 이렇게까지 늦어지진 않을 거예요. 오늘 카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laughs> 후렌치파이 후다닥 사왔어요. 당 떨어질 때마다 먹으려고. 짠! 행복해! 미안 미안 미안합니다. <laughs> 어떡해.
내 톡톡 사람들이랑 형님하고 아버지 사람들 그래서 다 그러고 나 요번에 여기 부동산 갔는데 그런 뭔가 소하고 난 대전 나 서울가 한 700만 있죠? 얼마 100, 150, 100, 150, 100, 100, 사실 거야? 아니 가게 이렇게 시골에 100원 없다고 안 해주려고 하나 해주려고 하나 그 시골에 딱 하는데 서울 나오려고 해서 나 초등학교 2학년 때 들어갔거든요. 100원 말도 못하는 거예요. 선생님 여기 집은 그런 게 아닌데 근데 이 엄마가 말하는 거면 옛날 소리야. 우리 아내도 모르고 동네도 말고 아니 우리가
하게 되면은 현재 이제 시아버지가 나 대전 쪽으로 이리 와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여기 아는 사람들 많으니까 여기 대전 쪽으로 이리 와라.
너무 감사해요. 이거 써야겠다. 지금 뿌려봐도 괜찮을까요? <laughs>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받아도 돼요? 예쁘다.
내 같은 세월이잖아.
네, 나왔습니다. 잘 저어주세요.
아이스 먹고 싶다가지고 밥도 다 사왔어.
알았어. 최고. 요기거리 하나. 친구는 레몬에이드 시켰어.
몇 살인데?
아니, 30은 넘어 보여.
이쁘다.
슉. 조심히 가요.
감사합니다.
왜 그렇게 마셔, 미쳤나봐.
빨대를 안 줬잖아.
사랑하니까 하트 빨대 줄게.
고마워. 그럼 하트 빨대 나만 써야겠네?
오빠가 지금 와서 간식
저하고 대화한다고 좋아요 현재 이런 거 자기는 상관없어요. 김정무가 상관있잖아. 김정 이번에 하는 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너 때렸어 그만 그런 거지. 아니 내가 현금을 주고 샀는데.
끝!